하나님이 그에게 일러주신 곳에 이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버려놓고 그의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놓고
손을 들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는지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네 아들을 네 독자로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즉 한 숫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려 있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숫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더라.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사자가 준비되리라 하더라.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두 번째 아브라함을 불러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내가 이같이 장래하되 아들 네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라 하셨더라.
같이 읽겠습니다. 이에 아브라함이 그의 종들에게로 돌아가서 함께 떠나 브엘세바에 이르러 거기 거주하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아, 아, 아브라함에게 하나 있는 그 독생자 이삭을 나에게 번제로 바치라 라는 실천하기에 도저히 불가능해 보이는 명령을 그에게 내리셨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그 명령에 순종을 하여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아브라함을 번제로 바치기 위해 삼 일 길을 걸어서 모리아산으로 오르고 그 모리아산에서 번제단을 쌓고 그 이삭을 결박해 묶어놓고 이제 그의 몸에 칼을 대죠. 우리가 지난주에 여기까지 읽었습니다. 그 뒤에 이어지는 내용들이 여러분들 많이 궁금하셔서 일주일 동안 잠을 못 이루셨을 텐데요. 오늘 그 마지막 결말이 나옵니다. 아브라함이 그 이삭을 잡으려고 했을 때 하늘에서 하나님께서 보내신 천사가 아브라함을 부릅니다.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그 아이에게 손을 대지 말아라. 여기서 지금 천사가 다급하게 부르고 있다는 것이 좀 느껴지시죠? 그리고 네가 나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지를 이제서야 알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 그 독자 이삭을 아끼지 않는, 그래서 기꺼이 번제로 드리려는 그 아브라함의 행동을 보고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이 얼마나 하나님을 경외하는지를 이제 확인하셨다라는 이제 그런 의미겠죠. 아, 그 말을 듣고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보니까 이제 수풀에 숫양 한 마리가 뿔이 걸려서 있는 것을 봅니다. 그것을 이삭 대신 번제단 위에 올려놓고 그것을 잡아서 하나님 앞에 제물로 드립니다. 그리고 그곳의 이름을 여호와 이레, 하나님께서 준비하신다, 예비하시는 하나님, 이제 그런 의미의 여호와 이레라는 이름으로 이제 붙이게 되죠.
여호와 이레라는 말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예비하셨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내 독자 이삭을 내게 바쳐라 라고 말씀을 하셨을 때 이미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리라는 것을 알고 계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모리아산에서 이삭 대신 바칠 이 숫양을 예비하셨지, 하나님께서 그것에 대한 확신이 없으셨다고 한다면 이 숫양을 모리아산에 굳이 준비하실 필요가 없었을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아브라함이 순종할 것을 아셨고 분명히 이 시험에는 목적이 있었습니다. 지금 천사를 통해 하나님 말씀하신 바와 같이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정말로 경외하는지 그렇지 않은지를 확인하시기 위해서 이 시험을 주신 겁니다. 그러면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것을 이미 알고 있었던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경외하는지 그렇지 않은지는 모르고 계셨을까요? 당연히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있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고 계셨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굳이 아브라함에게 이 명령을 주시고 삼 일 길을 걸어서 모리아산에 오르게 하시고 이삭을 결박해서 번제단 위에 올려놓고 칼을 들어서 그 몸에 대기까지 하나님께서는 침묵하고 계셨다가 이제 이제서야 내 이삭의 그 몸에 더 이상 손을 대지 말아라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에서 지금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경외하는지를 이제 알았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 사실을 아셨다는 사실은 분명히 아니죠. 그리고 이 사실을 선포하고 있는 천사가 그것을 알았다는 뜻도 아닙니다. 그럼 여기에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경외하는지를 알았다고 한 이 대상은 누구일까요? 바로 아브라함 자신이라는 겁니다. 아브라함 스스로가 내 믿음이 어디까지 왔는지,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있는지, 그리고 또 내가 지금까지 무엇 때문에 하나님을 따라왔는지 그것을 이 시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확인하게 하셨다는 것이죠. 어, 우리가 읽은 말씀, 그 십육 절부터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내가 이같이 행하여 내 아들 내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요. 지금으로부터 약 사십 년 전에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에 있을 때 자기 고향도 떠나고 아버지 곁도 떠나고 하나님의 그 말씀만을 듣고 하나님을 따라서 이 가나안 땅까지 오게 된 그 이유가 바로 이 약속 때문이었습니다. 자녀가 없는 너에게 내가 아들을 줄 것이고 그 아들이 큰 민족을 이루게 될 것이고 그 민족을 내가 복의 근원으로 삼아서 너, 너의 후손으로 말미암아 세워질 그 나라를 통해 내가 천하 만민에게 복을 주겠다 라고 한 이 약속만을 그가 믿고 하나님을 따랐다고 하는 것이죠. 처음에 분명히 아브라함의 목적은 내가 하나님을 따라가면 내가 아들을 낳을 수 있을 것이고 내가 지금 살고 있는 이 가나안 땅을 분명히 차지할 수 있겠지 라고 하는 이 약속과 보상만을 믿고 따라왔는데 근데 지금 이 모리아산에서 하나님께서는 이 약속을 이루게 될 하나님의 그 복의 결정체인 이삭을 내게 바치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그래서 이삭을 죽이게 되면 아브라함은 지금까지 하나님을 따라왔던 그 어떤 소망도 만족도 다 사라지게 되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기꺼이 이삭을 하나님께 드릴 수가 있었던 것은 지난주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아브라함에게 있어서는 내가 이삭을 죽인다 해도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이 이삭을 도로 살리리라, 히브리서의 말씀과 같은 그런 믿음이 그에게 분명히 있었기 때문이죠. 근데 그 믿음만으로는 아브라함의 이 행동을 설명하기는 부족합니다. 우리가 찬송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헌신하겠습니다, 희생하겠습니다 이렇게 많이 고백을 해도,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찬송을 들으시죠. 우리는 그 찬송을 믿음으로 드립니다. 정말 거짓말이 아닙니다. 근데 정작 하나님께서 네가 그렇다면 나를 위해 시간을 좀 내다오 이렇게 얘기를 해도 사실 우리는 하나님께 우리의 시간을 내드리는 것에 있어서 상당히 주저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갖고 있는 믿음과 그 믿음이 우리의 삶의 실천으로 드러나는 데는 상당한 간격이 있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건 당연한 것인데, 근데 아브라함은 그 하나님 말씀이 떨어지자마자 즉각적으로 순종을 했다는 겁니다. 이 믿음 외에 아브라함이 갖고 있었던 또 다른 마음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내가 지금까지는 하나님이 내게 아들을 주시고 그 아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큰 민족을 이루시고 그 민족이 이 땅 가운데 살게 하실 그 약속과 보상을 바라면서 사십 년이 넘는 세월 동안 하나님을 따라왔는데, 사십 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다 보니 이제는 하나님이 내게 주실 어떤 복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그 복을 허락하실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따르게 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그 복의 결정체인 이삭을 하나님께서 희생제물로 요구하신다고 해도 그 이삭보다 하나님이 훨씬 더 중요하고 그 이삭보다 내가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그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는 그 이삭을 아낌없이 하나님께 번제물로 드릴 수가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지금 여기에서 하나님께서 확인하시고자 이 경외함이라고 하는 것은 두려움이라는 의미인데요. 두려움이라고 하는 이 경외함이 갖고 있는 말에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하나님을 그 어떤 것보다 더 소중하게 여기는 그러한 마음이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그것을 확인하시기 위해서 굳이 아브라함에게 또한 이런 시험을 주실 이유가 있었을까 하는 것을 당연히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이 사랑하는 사람이 생기게 되면, 그래서 연애를 하게 되면 본인이야 그 마음을 솔직하게 표현을 하는 것이겠지만 제삼자가 옆에서 보면 굉장히 유치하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런 일이 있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다. 어, 애인이 생겼어요. 그래서 그 애인이 너무 사랑스러우니까 만날 때마다 선물을 줍니다.
근데 자꾸 이렇게 선물을 주다 보니까 이 사람이 내가 좋아서 나를 사귀는 건지 내가 주는 선물이 좋아서 사귀는 건지 그게 이제 좀 헷갈린다는 거죠. 그래서 애인한테 이제 그 얘기를 합니다. 네가 지금 내가 좋아서 내일 나한테 붙어 있는 건지 아니면 내가 주는 선물이 좋아서 나한테 붙어 있는 건지 좀 헷갈리니까 네가 너의 입장을 분명히 하기 위해서 내가 지금까지 너에게 주었던 모든 선물들을 나한테 돌려달라. 그러고도 네가 사랑할 수, 나를 사랑하는지 너 한번 스스로 입증해봐라. 이렇게 얘기를 한다면 어떨까요? 김은정 자매, 준호 형제가 만약에 그걸 요구한다고 한다면 계속 사귈 수 있겠습니까? 선물을 받아본 적이 없다고요? 종효 형제님? 성은 자매가 만약에 힘들겠죠. 네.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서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향하여서는 아니면 성도 개개인에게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을 입증해 보일 것을 때로는 요구하신다는 것이죠. 그게 이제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 욥기 일 장 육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구약 칠백육십 페이지 욥기 일 장 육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 육 절을 제가 먼저 읽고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하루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와서 여호와 앞에 섰고 사탄도 그들 가운데 온지라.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서 왔느냐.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땅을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종 욥을 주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는 세상에 없느니라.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욥이 어째서 사탄이 하나님을 경외하니이까.
주께서 그와 그와 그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울타리로 두르심 때문이 아니니이까. 주께서 그의 손으로 하신 바를 복되게 하사 그의 소유물이 땅에 넘치게 하셨음이니이다.
이제 그의 손을 펴서 그의 모든 소유물을 주소서. 그리하면 형통없이 주를 경외하는 자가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내가 그의 소유물을 다 네 손에 맡기노라. 다만 그의 몸에는 네 손을 대지 말지니라. 사탄이 곧 여호와 앞에서 물러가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마귀에게 욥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칭찬을 늘어놓습니다. 아, 네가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 중에서 욥과 같은 사람을 본 적이 있느냐?
그 욥이 얼마나 나를 경외하는지. 그래서 경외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시험하신 것과 같은 것이죠. 그리고 온전하고 순전하고 정직하고 또 악에서 떠나서 선한 일을 행하는 사람이다. 그가 이렇게 살아가는 것은 다 나를 경외하기 때문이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마귀에게 욥에 대해서 자랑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마귀가 하나님께 하는 말이 무엇이냐면, 하나님, 오해하지 마십시오. 설마 지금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아, 욥이 하나님을 사랑해서 그래서 욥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한다고 생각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욥에게 밥을 주시고 집을 주셨고 그가 하는 모든 일을 형통하게 하셨고 그에게 많은 자녀들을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혜택 때문에 지금 욥이 하나님께 붙어 있는 거지, 하나님을 사랑하거나 좋아해서 그래서 하나님을 따라간다고 착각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마귀가 하나님께 도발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그러면 이 욥이 내가 주는 선물 때문에 나를 좋아하는 것인지, 그렇지 않으면 나를 사랑하기 때문에 내 말에 순종하는 것인지 네가 한번 시험해봐라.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이후로 펼쳐지는 모든 내용들은 다 이 욥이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주님께 붙어있는 것인지를 하나님도 아니고 욥 자신도 아닌 마귀에게 입증하기 위하여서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물론 이 시험은 욥이 이 아브라함과 마찬가지로 잘 통과를 합니다. 근데 이 시험에 통과하기 위해서, 즉 마귀에게 이 욥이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하는가라는 것을 입증하기 위하여서 그가 치렀던 희생을 생각을 해보십시오. 아브라함의 경우에는 아들을 잃을 뻔했습니다. 근데 욥은 하루아침에 열 명의 자녀를 모두 다 잃어버립니다. 모든 재산을 다 잃어버립니다. 부인은 가출을 해버리죠. 그 몸에는 병이 생깁니다. 이런 희생을 치르고서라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게 만드는 그 사탄에게 욥이 나를 얼마나 경외하고 있는지를 네가 한번 스스로 시험을 해봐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다는 거죠. 이런 것은 사실 우리가 생각하는 하나님에 대한 개념하고는 좀 맞지가 않습니다. 마치 질투심에 사로잡힌 그런 어떤 이제 연인과 같은 그런 모습인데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그거를 확인하시게 하시기 위해서 아브라함에게 그 아들을 바치라고 하는 이런 헌신의 요구를 하실 수가 있을까? 욥에게 이런 고통을 겪게 하실 그런 필요가 있을까? 하나님 좀 잔인하시다, 좀 너무하시다. 만약에 이런 생각이 드신다면 그게 당연한 것인데, 그럴 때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는 그만큼 우리를 사랑하신다 라고 하는 것이죠. 욥이나 아브라함이 당한 이 시험은 아무나 당하는 그런 시험이 아닙니다. 근데 이 시험을 당한 분이 따로 계시는데요. 창세기에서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이 시험을 감당을 합니다. 근데 지금으로부터 이천 년 전에 십자가에서는 하나님께서 직접 시험의 대상이 되셔서 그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그의 가장 사랑하시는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하여서 주심으로 하나님이 스스로 입증을 하셨다는 것이죠.
창세기 본문에서 강조되는 말씀은 예비하셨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이삭과 함께 산 위에 오를 때 이삭이 아버지에게 묻죠. 번제로 쓸 나무는 있고 불은 있는데 번제로 드릴 짐승은 어디 있습니까? 그때 아브라함은 그것은 하나님께서 예비하셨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거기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셨다는 것은 물론 이 상황으로 보면 하나님께서 수풀에 뿔이 걸리게 하신 숫양을 의미하는 건데 아브라함이 그것까지 내다보고서 하나님이 그것을 예비하셨다라고 그렇게 말했을 것이라고 생각할 수는 없습니다. 아브라함은 전제하지 않으니까요. 그러면 아브라함이 여기서 얘기하는 것은 번제로 드릴 이삭 바로 너는 내가 낳은 아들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이다라는 의미인데요. 여기서 아브라함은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미리 예고를 한 것입니다. 아브라함을 통하여서 이루어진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들은 바로 그 아브라함의 자손 이삭이 죽었다 살아나는 과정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인정을 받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백성 한 사람 한 사람이 죽었다 살아나는 것이 아니라 그 이삭 대신 하나님이 예비하신 숫양이 죽음으로 말미암아 이 이삭이 하나님의 자녀로 인정받았던 것처럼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예비하신 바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어린 양의 죽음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을 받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들은 하나님께서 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끼지 아니하고 우리를 위하여 주신 그 십자가 사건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그만큼 우리를 사랑하시고 지금 하나님이 누리고 계시는 그 모든 영광보다 우리를 더 귀중하게 생각을 하시고 하나님이 정말 세상의 그 어떤 것으로도 비길 수 없는 끔찍한 사랑으로 우리를 붙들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찬송을 통해서 십자가의 은혜로 고백할 때마다, 우리가 주의 십자가를 묵상할 때마다 우리는 확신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바탕이 되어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그 모든 요구와 헌신에 순종하는 것이 그것이 올바른 순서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성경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말씀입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 이백오십 페이지 로마서 팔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 말씀을 제가 삼십일 절을 먼저 읽고 한 번씩 기도하겠습니다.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우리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기록된 바 우리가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또 사람과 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같이 읽겠습니다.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갈보리 언덕에서 스스로 시험 대상이 되셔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라는 번제단에서 제물로 드리신 그 하나님께서 그 일을 행하셨을 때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때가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모를 때고, 우리는 늘 죄를 범할 때고, 우리가 심지어 이 세상에 존재하지도 않았을 때인데, 그때 하나님께서는 친히 아브라함이 되시고 욥이 되셔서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사실을 하나님 스스로 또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또 하나님과 하나님 사이를 갈라뜨리려 만드는 모든 이 세상의 악한 권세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입증해 보이셨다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죄인이었을 때 그 사랑을 우리들에게 보여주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가 지금 신자가 되어서 예배를 드리기에 이 자리에 모였고 하나님이 주신 여러 가지 은혜들을 하나님 앞에 헌신하기를 우리가 두렵게 여기지 아니하는 지금 우리들에게 쏟아 부어주실 것을 우리가 무엇으로 의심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런 우리를 위하여서 죄인인 우리에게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까지 아끼지 않으셨다면 지금 우리가 필요로 하는 것, 지금 우리가 원하는 것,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요긴한 것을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허락해 주시기를 하나님께서 어찌 인색히 여기시겠느냐라는 것입니다. 세상은 사단이 욥에게, 아, 하나님께 도발했던 것처럼 계속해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게 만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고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주님께 헌금을 드리고 주일에 와서 예배를 드리니까 너희가 믿지 않는 사람보다 착하니까 그러니까 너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것이지 하나님이 너희를 무조건 사랑한다고 생각하지 말아라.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환난이나 기근이나 또 적신이나, 여기서 말하는 적신이라는 것은 입을 옷이 없어서 헐벗는 것을 의미합니다. 위험이나 칼이나 그 어떤 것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사실에 대해서 의심을 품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십자가로 분명하게 드러내 보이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망이나 생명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천사나 권세자들이나, 여기서 권세자들은 하나님을 대항하는 사탄 마귀를 뜻합니다. 이 세상에 있는 그 어떤 것도 현재리나 장래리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부어주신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느니라 라고 십자가는 우리들에게 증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겪게 되는 모든 어려운 일들, 우리가 우리 자신 스스로 생각하기에도 온전하지 못한 그런 우리의 모든 죄악들, 우리 육신의 연약함들, 우리가 무슨 일을 뜻을 가지고 추진해 나가지만 그러나 그 뜻대로 되지 않아서 답답함을 여기게 되는 그런 일들, 세상을 바라보면서 여기게 되는 모든 안타까운 마음들, 나보다 잘난 사람들이 많을 것 같아서 그래서 느껴지는 모든 열등감들, 그런 모든 것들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결코 끊을 수 없음을 하나님께서는 이천 년 갈보리 언덕 십자가에서 우리들에게 그리고 또한 세상 앞에서 하나님 스스로에게 분명히 드러내어 확증하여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붙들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고 또 의지하고 신뢰할 것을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간곡하게 호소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얼마 전에 설이었는데요. 여러분 다 가족들 좋은 데 다녀오셨죠? 그렇으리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다녀온 데를 잠깐 자랑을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아이들 데리고 놀이공원을 갔습니다. 롯데월드를 갔는데 제 인생의 철칙이 하나 있는데요. 휴일에는 롯데월드를 절대 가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휴일에 롯데월드 갔다가는 잘못해서 깔려 죽습니다. 거기는 사람이 갈 만한 데가 아닙니다. 근데 이제 이번 설에 거기를 갔던 이유는 사람들이 다 그걸 알고 있거든요. 휴일에 롯데월드 가면 안 된다. 그래서 다 그 생각을 갖고 있으면 의외로 거기 사람이 없을 수도 있잖아요. 아, 그래서 어, 나름대로 기대를 가지고 갔는데 다 저처럼 생각을 했더라고요. 오늘은 사람이 없겠지. 전 우리나라에 그렇게 사람이 많은지는 그날 처음 알았어요. 롯데월드에서 제일 인기가 좋은 놀이기구가 롤러코스터인데요. 어, 프렌치 레볼루션이라는 겁니다. 아틀란티스도 있는데 그거는 실외에 있어서 겨울에는 타기가 좀 어, 이렇게 적합하지 않고 프렌치 레볼루션을 타려고 줄을 섰습니다. 두 시간 반을 서서 사 분 몇 초예요. 운행하는 시간이. 그러니까 오 분도 안 되는 걸 타려고 두 시간 반을 기다린 거죠. 물론 이제 제정신은 아니었는데 근데 저 같은 사람 또 많았다는 거죠. 그만큼. 어쨌든 뭐 그렇습니다. 어, 그런데 만약에 어, 그 놀이공원이 아니라 일반 도로에서 그런 롤러코스터 같이 운전하는 차가 있다면 여러분들 그 차를 타겠습니까? 만약에 누가 돈을 주면서 내가 얼마를 줄 테니까 그 차에 한 사 분 동안만 타라 이렇게 부탁을 해도 절대 그 차는 타지 않을 겁니다. 서서히 올라가다가 갑자기 곤두박질 치고 공중에서 느닷없이 두 바퀴 반을 돌고 갑자기 우회전 좌회전 막 정신없이 타는 그 차는 사실은 생명을 걸고 타야 되는 것인데 그 누구도 이런 공포를 돈을 주고 사려고 하지는 않는다는 거죠. 근데 놀이공원에 가면 자기가 자기 돈 주고 입장권을 사서 들어가서 사 분짜리 롤러코스터를 타려고 두 시간 반을 기다린다고 하는 거죠. 왜 그렇겠습니까? 거기는 일반 도로가 아니라 레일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 레일을 따라가고 그 레일이 내가 탄 열차를 붙잡고 있고 나는 이 차를 운전할 수 없지만 레일이 정해준 대로 안전하게 갈 것이라 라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그런 곤두박질 치거나 공중에서 회전하거나 좌회전 우회전하는 그런 기복이 심할수록 그것을 공포로 받아들이지 않고 스릴, 즉 즐거움으로 받아들인다고 하는 거죠.
그렇게 공포가 스릴로 즐거움으로 바뀌었을 때는 그것을 사람들은 기꺼이 시간과 돈을 지불하고도 가지려고 할 만한 그런 가치 있는 곳으로 여긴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은 롤러코스터 같습니다. 우리 자신의 신앙도 아브라함과 같이 기복이 심하지만 우리의 환경도 그렇게 기복이 심합니다. 만약에 우리가 작년 초에 가졌던 올 한 해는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과 그리고 작년 한 해 실제 우리의 삶 속에서 일어났던 그런 일들을 생각해 본다면 우리가 나름대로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한 해를 시작을 했지만 올 한 해도 작년과 마찬가지로 우리의 삶 속에서는 예측하지 못할 많은 일들이 일어날 겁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서는 나는 평탄한 길을 가고 싶은데 자꾸만 나를 곤두박질치게 만든다든지 똑바른 길을 가고 싶은데 그 길이 막혀서 오른쪽 왼쪽으로 내 뜻과는 다르게 그렇게 세상이 나를 자꾸만 움직이는 것 같은 그런 일도 당연히 우리의 삶을, 우리의 삶 앞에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당연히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염려하는 것이 정상이고 분노나 증오나 짜증 이런 것들에 붙들려 살아가는 것이 당연한 일이라고 하는 것이죠. 신자들이 이러한 부정적인 감정들을 없는 것으로 부정하는 것은 부질없는 일입니다. 이런 부정적인 감정들은 부정한다고 해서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있는 그대로 인정을 해야 하는 것이고 그 대신 또 다른 것을 우리가 그 옆에 똑같이 놔야 되는 것인데 그것이 무엇이냐 하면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께서 내가 알지 못하는 내 앞길을 이미 다 계획하시고 예비하셨다는 사실이죠. 그리고 마치 레일이 그 열차를 붙잡고 있듯이 나를 향하여서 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낌없이 보여주신 그 하나님께서 내 삶을 그 사랑으로 붙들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를 하나님이 이 예비하시고 계획하신 곳으로 안전하게 인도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받아들이고 그리고 기복이 심한 우리의 인생을 우리가 받아들인다고 한다면 그런 우리의 삶은 더 이상 공포나 두려움이 아니라 놀이공원에서 기꺼이 대가를 지불하고서라도 그 롤러코스터를 타려고 하는 그런 기쁨과 즐거움으로 변화된다고 하는 것이죠. 올 한 해 우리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얼마든지 곤두박질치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바닥이 없는 것 같은 끝없는 그러한 이 곤두박질 치는 그런 인생을 내가 살아간다라는 생각이 들고 나는 평탄하고 곧은 길을 가고 싶은데 자꾸만 하나님께서 그 길을 막으셔서 어쩔 수 없이 오른쪽이나 왼쪽으로 그렇게 우리가 방향을 틀어야 하는 답답함들이 느껴질 때마다 올 한 해뿐만 아니라 우리 평생에 걸쳐서 이런 일들은 늘 반복될 수밖에 없는데 그럴 때마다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시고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로마서 팔 장 말씀을 천천히 다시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이 말씀이 결코 우리의 상황을 바꾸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의 사랑에 붙들려 있는 것을 확신하는 마음으로 바꿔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공포와 두려움이 아니라 하나님께 붙들려 있는 그런 즐거운 인생, 하나님께서 사랑받는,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그 사랑을 우리들에게 쏟아 부어주시는 그 사랑을 누리는 삶으로 주님께서 바꿔주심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만족과 기쁨과 소망으로 우리의 삶을 늘 엄습해오는 모든 두려움과 염려와 불평과 분노를 이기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이 세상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사랑에 사로잡혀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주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